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장 쉽고 글루건이 필요 없는 새싹 모루 화분을 만들어 볼게요. 풀색 모루 하나는 반으로 접어주시고 하나는 반으로 잘라줍니다. 이 상태에서 반으로 접어줄게요. 요 긴 철사에 두 철사를 걸어줍니다. 요 걸린 부분을 꼬아서 고정을 해주시고 철사를 가지런히 정리해주고 양쪽 철사를 내려서 합쳐 잡아줍니다. 위쪽에는 뾰족하게 눌러서 모양을 잡아주시고 요 밑부분은 칠 센티미터 길이에 맞춰서 요 긴 철사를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돌려서 꼬아서 합쳐줍니다. 요 플립 부분을 둥글게 말아줄게요. 둥글게 말고 철사를 하나씩 벌려서 정리를 해줍니다. 그리고 요 꼬아준 부분은 구십 도로 꺾어서 이렇게 새싹 한쪽 모양을 만들어줬어요. 반복해서 이렇게 두 개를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모아주면 새싹이 돼요. 이 새싹 부분은 풀색 모루를 이용해서 합쳐줄 거예요. 이 부분에 풀색 모루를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돌려서 정리를 해줍니다. 이 끝부분은 접어서 길이를 맞춰주시고 깔끔하게 감아줄게요. 모루를 하나 더 추가해서 윗부분을 깔끔하게 정리해주겠습니다. 짠! 이렇게 하면 위에서 보면 새싹 모양이 돼요. 윗부분을 이렇게 눌러서 모양 잡아주시고 풀잎을 이렇게 둥글게 말아지게 모양 정리해주시고 새싹모루는 밑부분이 진갈색이에요. 위에 영상대로 화분을 따라 만들어주셨다면 이렇게 구멍에 쏙 넣어주면 귀엽고 미니미니한 새싹 화분 완성입니다.